안녕하세요. 저는 지선영 형제입니다. 어, 팔십사 년생이고 어, 지금 청소년부 중삼 반을 맡고 있고 또 알파팀 찬양팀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팔 년에 지금의 사랑하는 아내, 어, 정진영 자매와 결혼했고 올해 벌써 결혼한 지 팔 년 차가 되었습니다. 어, 이십 년 사월에 옥정 사귐의 교회에 왔습니다. 그 전까지 이 년간 제 고향 경북 김천에서, 어, 이천십팔 년 팔월에 결혼도 하고 또 직장 생활도 그곳에서 하고 또 제가 태어나면서부터 다녔던 고향교회를 제 아내와 함께 출석하며 찬양팀과 주일학교 섬김도 하며 그렇게 지내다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곳 양주로 이사를 왔습니다. 저는 이네팸에 속해 있고 이곳에서 많은 나눔과 팸 모임과 교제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인도하심을 누리며 또 신앙의 연륜의 선배, 선배님들을 보며 이제 풍성한 믿음과 지혜를 배우고 본받고 또 누리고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자리를 빌어 제가 성경을 깊이 알아가고 싶다는 말만 듣고 제 생일 때 이렇게 엄청난 성경 배경 주석, 이 성경 배경 주석을 선물해 주신 종기 형제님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 이네팸은 이렇게 서로를 정말 아껴주고 어, 사랑하는 행복한 팸입니다. 어, 저는 어려서부터 정말 굴곡 없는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평탄한 어, 그런 신앙생활을 지속해왔고 어, 지금도 그렇게 지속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저에겐 어, 라오디게아 교회처럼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신앙인가에 대한 두려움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어, 그럼에도 주어진 시간, 시간 속에서 최선을 다하고 싶었고 특별히 아침 출근 시간에 차에서 듣는 큐티 묵상은 저에게 큰 위로이자 하나님을 향한 개인 예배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것만큼은 끊기지 않고 평생 해 나가는 것이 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 그저 지겹고 졸리고 그런가 보다 했던 제가 사귐의 교회에 온 이후로 새로운 형식의 예배를 경험하고 특히 말씀 속에서 성경 내용이, 성경 내용을 그 기자처럼 질문하고 분석하는 설교를 강정규 목사님을 통해서 듣게 된 이후로 제겐 맹목적인 설교가 아니라 내가 그 당시 성경 속에 그 배경에 있던 사람이었다면 난 어떻게 했을까?
어, 그것을 비춰보게 되는 어, 그런 어, 살아 생동하는 그런 거울에 비추듯 그런 누리는 설교를 음, 듣게 되어 참 감사했습니다. 어, 예를 들어 현실에 순응하며 살아갔던 포로기 바벨론 땅, 어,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라는 명령이 내게 전해졌다면 난 어떻게 반응했을까? 어, 그동안 쌓아온 것들을 다 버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까? 어, 또 소아시아 일곱 교회 그곳에 있던 성도였었다면 난 어떤 신앙생활을 했을까? 현실에 타협하면서 어, 길드에 붙어 생계를 더 중요시했을까? 아니면 하나님을 선택하며 손해보며 소외되더라도 그렇게 살았을까? 하는 그런 구체적인 질문들과 적용점들을 묵상하고 정리하고 팬 모임에서 나누며 풍성한 삶을 누릴 수 있어서 참 감사한 요즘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최근 설교 말씀에 어, 느헤미야가 황폐한 이스라엘을 보며 성벽 재건을 두고 어, 사 개월 동안 기도하며 또 구체적인 계획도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감정이 아닌 약속에 집중했고 실제 오십이 일 성전 재건 과정 속에서 여러 위기들과 위협들 속에서도 어, 지혜롭고 또 담대하게 진행했다는 감동적인 설교를 들었습니다. 어, 이것이 현실에 뿌리 박힌 영성이다라는 것이 어, 그렇게 정리하시는 말씀이 참 인상 깊었고 제 삶에 도전이 되는 말씀이었어요. 어, 매번 말씀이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됩니다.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음을 잘 느끼고 있습니다. 이 주마다 하는 수요 바이블 스터디 엠비에스에서도 각 가정의 그 가장이신 형제님들을 만나서 나눔을 하지만 그곳에서 하시는 말씀들은 사실 매번 쉽지 않다. 어, 하지만 오늘도 말씀을 붙잡는다. 뭐 그런 말씀을 나눔 속에서 자주 들었습니다. 어, 말씀이 매일의 삶에 읽혀지고 내가 그때 그 사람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예수님이었다면 어떻게 했을까? 그것을 고민할 수 있는 자체가 매일의 감사인 것 같습니다. 음, 앞으로도 계속 꾸준히 말씀 앞에 나를 비추는 삶을 살아내고 싶습니다.